이제 제가 모선 대 타스 1000명, 타스 1000명의 대결을 올리니까 이제 한 명 남았죠. 진정한 우리의 영웅, 그저 구원자, 그저 GOAT, 마지막까지 희생한 우리의 전설 타카를 2명, 10명, 100명, 1000명까지 늘려서 업타카로 모선을 이겨봅시다. 업타카는 64편 기준이며 모선의 전투력은 위에 있는 업타티편 보고 오세요. 참고로 거기에 여러분도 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일단 2명은 무조건 지는 건 확정이지만 그래도 업타티보단 승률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한 번째는 타카는 타티와 다르게 공중전이 가능하고, 두 번째는 모선 같은 단단한 개체를 상대하려면 타티의 암물보단 타카의 망치가 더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타카 2명이 집니다. 이번엔 타카 10명입니다. 10명으로는 아직 모선은 못 이기지만 그래도 타스, 타티와는 다르게 모선에게 확정적으로 피해를 입힐 수 있으며 타스와 다르게 충격파만으로 전투불능이 되는 게 아니어서 승률이 꽤 높습니다. 하지만 저요 크크크. 이번엔 타카 100명입니다. 100명이면 타카가 더 우세한데 100명의 타카가 모선의 위치에서 공격을 퍼부으면 타카 100명이 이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타카 1000명입니다. 1000명이면 타카가 쉽게 이기는데 그냥 모선에다 주먹질만 해도 이길 것 같습니다. 역시 타카는 GOAT입니다. 빨리 돌아오면 좋겠네요.